안녕하십니까, 고영 강사 최창희입니다. 자, 오늘부터는 유월 모의고사 예, 해설 강의 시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조금 이제 어, 늦게 올린 점은 좀 죄송하고요. 어, 주말에 이제 학생들 반응 보고 싶었어요. 보고 난 다음에 좀 해설 강의를 올려야 되지 않겠, 않겠나 이런 생각이 좀 들어서 그래서 좀 해설 강의 좀 늦게 올라갑니다. 어, 매 지문마다 하나하나 뜯어가지고 어, 한 지문 한 지문 한 지문 따로따로 올릴 테니까 그거 좀 감안해 주시고요. 최대한 꼼꼼하고 정확하게 어, 해설해 드릴 테니까 어, 보시고 이제 이 지문은 어떻게 풀었어야 된다, 저 지문은 어떻게 풀었어야 된다, 이 문제는 어떻게 접근했어야 된다 이런 얘기를 다 해드릴 테니까 그 차곡차곡 한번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맨 먼저 첫 번째 지문입니다. 요 지문 좀 놀라셨죠, 그죠? 예, 저도 놀랐어요. 이게 신유형이라고 하긴 좀 그렇고요. 이게 이제 지금 일단 이번 모의고사는 이게 신유형으로 나오긴 했는데 이게 신유형이라기보다는 사실은 이천십사 학년도에 이미 요런 식의 지문들이 출제된 적이 있습니다. 그때는 이제 그 독서 마지막 문제 삼십 번에 어, 그 한 문제 정도로 출제가 되는데 지금처럼 세 문제가 나올 줄은 몰랐어요. 그러니까 제가 놀랬던 건 뭐냐면 이 지문이 나왔던 게 놀란 게 아니라 이 지문이 나왔는데 세 문제나 달려있는 게 놀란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는 아니 뭐 이렇게 쉬운 문제 세 문제나 달아놨어? 라고 했죠. 예. 근데 이 번에서 걸렸어요. 이게 지금 가장 주목할 문제는 이 번인데, 어, 이 번인데 일단 요 이 번에 대한 이야기는 일단 이 번 문제 풀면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이 지문 어떻게 읽어야 되는지부터 좀 정리를 좀 할게요. 이런 지문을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독서 지문이라고 해요. 독서의 독서 지문입니다. 이 독서 지문은 지금까지 내용이 뭐였냐면 이런 거야. 독서 방법, 독서 방법, 혹은 독서의 의의, 독서의 필요성, 독서의 필요성, 뭐 아니면 이 독서의 효용성, 요런 것들을 소개하는 글들이 이천십사 학년도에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 자, 중요한 거 잘 들어봐. 이거를 요, 요런, 요런 것들을 소개하는 글이라는 거야. 그러니까 이 글은 철저하게 정보 전달입니다. 그죠? 글의 목적이 지금 여기는 이 독서 지문의 글의 목적은 철저하게 정보 전달에 있고, 정보 전달에 있고, 정보 전달에 있다는 측면에서 여기는 이 소개하는 건 정보를 이해할 필요가 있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여기는 이 지문은 정보를 정리해 가는 것이 독해 방법에서 가장 중요한 과정이다. 그러니까 정보를 정리하는 거예요. 이, 있는 정보를 정리하는 겁니다. 무슨 말이냐? 있는 정보를 정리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잘 봐라. 지금 제가 한번 해볼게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 첫 번째 문단 한번 가볼게요. 자, 첫 번째 문단 읽어보겠습니다. 특정 주제를 깊이 있게 탐구하기 위한 독서. 그러니까 지금 이게 이제 이 글의 화제란 건 알겠지, 그지? 자, 이게 이 글의 화제야. 독서는 지식을 습득하고 이를 비판적, 종합적으로 탐구하는 독서이다. 이러한 독서는, 이러한 독서는 목차나 책 전체를 훑어보아 글 전체 구조를 파악하고 밑줄 치고 일 번. 자, 나 따라 한번 해보는 거예요. 자, 두 번째.
필요한 부분을 찾아 중점적으로 읽을 내용을 선별, 밑줄 치고 이 번 여기서 출발을 합니다. 그 다음 글 표면에 드러난 내용을 정확하고 충분하게 읽기 밑줄 치고 삼 번. 글 이면의 내용을 추론하고 비판하며 읽기 밑줄 치고 사 번. 그 다음 여러 어? 삐뚤어졌네. 자, 여러 관점을 비교하고 종합하며 읽기와 같, 어, 읽기와 같은 방법까지 가면 안 된다. 관점을 비교하고 종합하며 읽기 밑줄 치고 오 번. 그러면 결국에 깊이 있게 탐구하려면 모두 다섯 가지 방법이 있다라고 지금 지문에 제시되어 있죠. 일, 이, 삼, 사, 오. 자, 이렇게 내용 정리가 되면 이제 어떤, 어떤 효과가 있냐. 잘 봐라. 자, 일 번 문제 보세요. 일 번 문제 보시면 일 번 문제 아래 선지가 모두 다섯 개지. 아까 전에 독서 방법이 모두 몇 개였죠? 이게 다섯 개였어요. 그러니까 이 다섯 개가, 여기는 이 다섯 개가 결국에 아래쪽에 있는 여기는 이 다섯 개하고 같은 거야. 여기는 다섯 개하고 좀 이렇게 좀 이렇게 한눈에 들어오도록 좀 해줄까? 자, 봐. 여기는 이 다섯 개가 결국 이 다섯 개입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하나하나 짝만 지어주면 되는 거예요. 봐, 보세요. 글 표면에 드러난 내용을 꼼꼼하게 읽기 위해서. 그럼 꼼꼼하게 읽는 건 여기 어디 있어? 그렇죠. 삼 번에 해당하는 거지. 그지? 삼 번에 해당하는 거. 삼 번에 해당하는 거. 그 다음에 그 뒤에 목차를 보고 전체적으로 구조 파악하는 건 일 번이지. 그지? 일 번. 그 다음에 글에 숨겨진 의미 이런 건 사 번이 되는 거죠. 사 번. 사 번. 탐구하고자 하는 주체, 탐구하고자 하는 주체에 따라서 글을 선별적으로 읽는 건 이 번이지. 그래, 그러니까 정답 몇 번이라고? 오 번이라고. 지금 이게, 이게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여기는 이게 각각 위에 있는 이거랑 짝을 지어주는 거야. 짝만 지어주면 되는 거였다고. 짝만 지어주면 이렇게 문제 푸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정보를 정리한다는 말이 무슨 의미인지 여러분이 이해를 좀 해주셔야 돼요. 정보를 정리한다는 말이 무슨 말인지 이해를 좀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다 됐습니까? 자, 이 번 문제 보겠습니다. 이 번의 윗글을 바탕으로 보기를 이해한 내용인데 지금 일단 이번 요 세트에서는 이 번 문제가 가장 주목할 문제예요. 가장 주목해야 될 문제. 자, 이 무슨 말이냐면 이거 분명히 여기 읽었을 거예요. 자, 이제 이 친구 읽었고요. 자, 읽었고요. 그 다음에 다 읽고 난 다음에 이제 여기를 봤을 거고요. 그리고 다시 돌아와서 이렇게 선지를 판단했을 거예요. 지금 이, 이 순서대로 하자면 다시 다시 봐. 색깔 좀 달리해서. 자, 일단 요걸 한번 읽었겠지. 지금 너네 너네 사고 순서 한번 따라가 볼게. 그 다음에 여기 지문으로 갔을 거야. 이게 이 번. 그 다음에 돌아와서 여기를 풀었겠죠. 그러면서 어떻게 했을 거냐면 얘를 휙 하고 읽을 겁니다. 네 번째. 그러고 나니까 일 번도 아니야, 이 번도 아니야, 삼 번도 아니야, 사 번도 아니야, 오 번도 아니야. 그래서 처음에 이 문제 풀 때 어떤 느낌이었을 거냐면 어머, 답이 없는데? 이런 생각했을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여러분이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알겠죠? 여기 위 팁 하나 적어볼게요. 팁.
자, 이번 유월 모의고사, 이번 유월 모의고사에 모의고사에서 가장 큰 특징은 선지 내에 여러 개가 아니라 한 단어, 이게 이제 앞에 제가 총평 영상에서 얘기했는데 한 단어, 한 어구, 구절 이런 걸로 함정을 팠다. 이런 걸로 함정을 팠다. 그래서 이제 이런 거 나오면 어떻게 우리가 대처를 해야 되냐면 반드시 선지를 끊어서 판단해야 돼. 끊어서. 끊어서 판단한다는 게 무슨 말이냐면, 잘 들어봐. 끊어서 판단한다는 게 정신이 새어 나가고, 지금 그 이게 좀 펜 두께를 조금 조금만 더 두께 할게요. 자, 여기서 정신이 새어 나가고 성의가 흩어져 버린 대한 우려는 끊고, 기록의 궁극적 목적 끊고, 요렇게 끊어놓은 다음에 각각 단위대로 요렇게 판단을 해줘야 돼. 지금 내 말이 무슨 말인지 이해됐어? 그래서 선지를 조금 끊어서 판단할 필요가 있다. 끊어서 좀 판단할 필요가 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한번 가보겠습니다. 일 번부터. 정신이 새어나가고 성의가 흩어져 버린 데란 우려야. 그러면 이게 어디냐면, 자, 이게 좀 다 지울게. 조금 다 지우고 갈게요, 이거. 자, 여기 이제 이런 얘기 했어. 여기 보면, 여기 보면, 자, 정신이 새어나오고, 자, 여기서 연속적으로 공부하는 것을 중히 여겨. 이해됐죠? 만일에 그 맥이 끊어지게 되면 정신이 새어나가고 성의가 흩어져 버려. 이해가 됐죠? 그래서 여기에 연속적으로 하다가 그 맥이 끊어지면이란 말이 있다고. 그러니까 정신이 새어나고 성의가 흩어져 버린 대한 우려는, 우려는 기록의 목적이 아니라 이건 연속적인 공부의 문제입니다. 공부를 계속 해야 된다고. 공부를 계속 해야 된다고. 그런데 연속적 공부가 이루어지지 않을 때를 이야기하는 거니까 일단 이게 첫 번째 기록하고 연결이 안 돼요. 지금 이 문제 알겠어요? 기록하고 연결이 안 된다니까? 야, 여기서 그 맥이 끊어지게 되면이라고 돼 있잖아. 제발 좀 보기나 지문으로 돌아가서 확인합시다. 자, 여기서 반드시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좀 이거 펜두께 조금 조금 얇게 해서. 선지나 선지나 선, 선지를 볼 때 반드시 지문이나 지문이나 보기로 가서 확인하세요. 확인. 확인해야 됩니다. 확인. 이거 되게 중요한 얘기야. 확인해야 돼. 야, 이 말을 돌아가면 맥이 끊어지면이라고 했어. 그러면 그러면 이게 맥이 끊어진다는 건 연속적으로 공부가 안 돼. 이 얘기잖아. 근데 이게 왜 기록하고 연결이 되냐고. 일단 그래서 일반 아니야. 맞지? 일반 아니야. 자, 그런데 그것도 그렇지만 두 번째, 기록, 그 기록이 아니야. 기록이 아닌데 더 중요한 거.
자, 봐봐. 여기에 기록의 궁극적인 목적이라 그랬어. 그러면 여기에 궁극적이란 건 망각의 방지에 있음을 시사한대. 얘들아, 궁극적이란 말은 무슨 말이야? 반드시 해야 되는 거잖아. 자, 그럼 본문 지문 가볼게. 자, 본문 지문에 이렇게 돼 있어. 자, 본문 지문에 어떻게 돼 있냐면, 본문 지문에 어떻게 돼 있냐면, 이를 감안하면 특정 주제에 깊이 있게 탐구하기 위한 독서에서는 기록의 역할이 부각된대. 그럼 나 물어보자. 특정 주제를 깊이 있게 탐구하기 위한 독서에서 기록의 역할이 부각되는 거지. 그러면 기록의 궁극적인 목적은 뭐야? 그래, 이런 독서가 궁극적인 목적이야. 망각의 방지는 궁극적인 목적이 아니라 하다 보면 내용의 망각을 방지하고 사회적 차원의 의미를 구성에 기여하게 되고 공동체적 지식이 축적되는 토대를 이루게 되고, 이것들은 다 목적이 아니라 기능들이에요. 기능들. 목적이 아니라고, 기능이라고. 그러니까 여러 차례 오해했어. 여러 차례. 많은 것들이 오해돼 있다고. 일단 첫 번째가 다시 정리하면 정신이 새어나가고 성의가 흩어져 버리는 건 기록하고 상관이 없어요. 보기 보시면 돼. 보기 보시면 기록하고 상관이 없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의 궁극적인 목적이란 것은 뭐냐면, 궁극적인 목적이란 것은 얘가 궁극적인 목적이고 얘가 궁극적인 목적이고요. 그죠? 여기는 이 세 가지는 모두 기능입니다. 기능. 기능이라고. 정신 똑바로 차리고 봤어야지. 이해됐어? 그래서 그냥 기록, 망각 이렇게만 선지를 판단하면 안 된다고요. 절대. 이해됐죠? 어. 자, 됐습니다. 이해했죠? 음. 자, 그럼 삼 번 문제 갈게요. 다음은 윗글 읽은 학생의 반응이다. 자, 문제 잘 기억하셔야 돼. 지금처럼 다음은 윗글을 읽은 학생의 반응이다. 이에 대한 설명 요렇게 나왔어. 그럼 이에 대한 설명 요렇게 나오면 이거는 무조건 잘 봐라. 요, 요, 요 친구들은 무조건 보기가 중요한 거야. 뭐가 중요하다고? 보기가 중요해요. 이 내용으로 선지 판단하는 겁니다. 첫 문장 읽으면서 특정 전공 분야의 연, 연구자를 대상으로 하는 글인 줄 알았어. 그런데 생각해보니 이런 독서의 모습이 낯설지 않아. 우리도 학교에서 보고서 작성을 위해 책을 읽고, 자, 우리도 이렇게 하는 경우가 많잖아. 그래서 뭐 했냐면 자신의 경험하고 연결해서 경험. 자신의 경험과 연결하고 있습니다. 맞죠? 그죠? 그러면 경험과 연결한다는 측면에서 정답은 삼 번이 되겠네. 학습 경험과 결부지었지. 됐지? 학습 경험과 결부지었지. 여기서 지금 보면 깨달음 실천, 깨달아서 실천한 게 아니고요. 그 다음에 모범 실천한 게 아니고요. 반성의 계기 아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추가적인 독서 계획 세운 적 없고요. 독서 경험에 비추어서 지속적인 독서의 중요성, 이게 아니라 그냥 우리 요렇게 어 요렇게 여러 사람이 지금 여기서 봐라. 그런데 생각해 이런 독서의 모습이란 건 결국 사회적인 읽기야. 사회적 목적의 글. 사회적 목적, 예, 사회적 차원, 예, 사회적 차원. 목적보다는 사회적 차원의 글 읽기. 요런 걸 물어본 거니까 그래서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 문제 조심해야 되겠죠. 이 문제. 그러니까 이 궁극적인 목적이란 게 이렇게 있는 거야. 이건 기능이야, 기능. 이건 기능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기록의 궁극적인 목적은 특정 주제를 깊이 있게 탐구하기 위한 거였다. 예, 요렇게 여러분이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함정 주의하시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그 다음 지문 사 번부터 구 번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수고 많으셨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만날게요. 안녕.